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30년 동안 하루 한 번의 예참과 만 번의 염불, 30년 동안 하루 한 번의 예참과 1만 번의 염불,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이 내용은 송나라 의인 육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송나라 육시보인은 전당 사람으로 초청왕녀의 아내가 되는 분입니다. 평소에 법화경을 독송하며 정토에 온 마음을 기울여 무려 30년 동안 날마다 한 차례씩 예참하고 염불을 1만 번씩 해오신 분입니다. 어느 날 이 육시보살님은 가벼운 병을 앓게 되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 소리가 들려오자 사람들이 놀라는 가운데 이 육시보살님은 서쪽을 향해 단정히 앉은 채로 두 손에 인을 맺고, 즉 결인을 맺고 왕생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의인 육시의 경우 두 손으로 결인을 맺고 왕생한 그런 모습을 보면 평소에 예참과 염불 수행으로 몸과 마음이 산란치 아니하고 정진한 그러한 까닭에서 비롯된 상스러운 그러한 영험이다 하겠습니다. 평소 30년의 세월을 하루 한 번의 예참과 1만 번의 염불을 계속한 보살로 그녀의 왕생은 너무도 당연한 결과라 하겠습니다. 우리 염불 행자들도 하루 종일 24시간 염불도 중요하겠지만 매일같이 일과를 정해두고 빠지지 않고 수행하는 정진이 더더욱 필요한 수행 방법이다 하겠습니다. 중국 속담에 있어서도 천천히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멈춰서는 것을 두려워하라는 그런 말씀이 있듯이 한 번에 많은 것을 욕심내지 아니하고 늘 조금씩 끊임없이 빠짐없이 일과로 염불 정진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